안녕하세요, 친구들. 효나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친구들 효나가 반팔 입고 왔어요. 더워서 hot해서 그때 배웠던 hot, 그래서 반팔 입고 왔어요. 자, 오늘은요, 바로바로 4개의 모음을 배울 거예요. 바로 첫 번째 모음은요, of, of. 첫 번째 모음, 두 번째 모음은 od, od. 세 번째 모음은 og, og. 네 번째 모음은 um, um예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요, 단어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of 팀은요, of, cub, cub는요, 아마 아기 곰, 아빠 곰이 있으면은 아기 곰이 새끼 곰이잖아요. 그래서 새끼 곰을 of, cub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단어는 터, 어, tub. Tub는요, 우리 욕조. 막, 샤워 말고 물놀이나, 그때 욕조에서 하잖아요. 목욕 할 때 욕조에서 하잖아요. 그때 tub가 욕조예요. 그 다음에 od 팀은요, b, od, bird, bird는요. 우리 bird는요, 이렇게 나뭇가지가 있죠? 우리 집에 호전난이 폈는데 몇 개는 안 피었고 몇 개는 좀 폈어요. 근데 안 핀 거는 봉우리잖아요. 봉우리가 영어로 bird예요. bird. 알겠죠? 자, 두 번째 단어는요, m, od, mud, mud는요, 진흙이에요. 진흙. 진흙에서 효나는요, 원래 진흙에서 이렇게 뒹굴고 싶어요. 근데 뒹굴면 옷이 더러워지잖아요. 그래서 뒹굴기가 좀 더 싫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ug 팀은요, B, ug, bug. Bug는요, 곤충이에요. 여기는 왜 무당벌레가 나왔냐면요. 무당벌레도 곤충이니까 무당벌레를 합해서 무당벌레가 나온 거예요. 자, 두 번째 단어는 m, ug, mug. 머그컵 있죠? 머그컵. 머그가 머그컵이랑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머그컵이에요. Mug는 머그컵. 그다음에 엄잖아요. 엄팀은 그, 엄, 껌. 껌은요, 풍선껌 다양한 게 있잖아요. 껌은 우리가 씹는 껌이에요. 근데 아기들은 아직 못 씹고 7살부터 씹을 수 있어요. 6살부터 씹으면 안 돼요. 효나 지금 8살이니까 씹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단어는 drum, drum. 이렇게 두 개씩 짝이 돼요. 왜냐면 얘는 네 개잖아요. 그래서 d, r, drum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둘이 짝을 지어줘야 돼요. 얘네 둘이 소리 내고 얘네 둘이 소리 내서 합치면은 drum가 되는 거예요. 우리 드럼은요. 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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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분디 뿜 분디 뿜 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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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분디 분디 뿜 이게 big drum이에요. 자, 친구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읽어볼게요. Cup, tub, bird, mud, bug, mug, gum, drum. 자, 친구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했으니까 우리 뭐 해야죠? 맞아요. 우리 song 할 차례죠. Come, song, ready, go! Up, up, cup, cup. Up, up, top, top. Out, out, bird, bird. Bud, out, out, mud, mud. Ug, ug, bug, bug. Ug, ug, mug, mug.
Um, gum, gum. Drum, drum. 자, 친구들, good job 잘했어요. Good job, job. 자, 친구들, 효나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효나TV 재미있었던 친구들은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셔도 효나는 되게 되게 좋아요. Happy해요. 자, 친구들, 그러면요, 효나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효나는 친구들 많이 많이 기다릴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 See you there.